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렸을 시간이죠. 눈이 반짝반짝, 귀가 쫑긋쫑긋해지는 시간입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소확주.
소확주.
고수님이 저희에게 수익 대박을 안겨줄 수 있는 히든 종목.
오늘 소확주 정말 괜찮은 거.
어떤 섹터예요?
야, 이거 섹터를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1차 산업, 생산.
섹터를 알려줘야지. 1차 산업.
예.
어떤 쪽이지?
그러니까 그걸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고수님이 안 알려주시려고 하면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뭔데요?
고수님의 뇌구조를 저희가 준비했어요.
와,
고수님의 머릿속을 저희가 들여다보는 걸로.
제가 무슨 생각할지 너무 궁금하죠?
네. 하나씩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현대그룹주. 현대로 시작하나 그러면? 현대 땡땡땡.
그렇죠. 현대 뭐뭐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계열 중에 하나예요.
오.
예. 울산에 있어요, 소재가. 예.
그럼 두 번째 힌트 한번 가볼까요?
예.
100배 상승?
2007년도에 100배 올랐어요. 우리가 주식하는 모든 주린이들, 주키즈들의 꿈이 내가 산 종목이 100배가. 이게 항상 꿈꾸잖아요.
네. 또 1년 내로 100배 가면 너무 좋죠.
이 희망을 저는 안 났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늘의 소확주를 들고 나왔어요. 예.
마지막 힌트 주세요.
소확주.
친환경. 자동차가 있을 수 있고 현대에는 <laughs> 울산에 있는 거?
얼뜻 자동차 떠오르죠? 제가 미리 딱 얘기해드리면 자동차 아닙니다.
네.
한 작년부터 이쪽 산업에 친환경이 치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전기에너지나 수소 원료를 쓰는 게 아니라 메탄을 써요. 원료를. 근데 메탄을 쓰면 이거 완전 공해 유발 원료잖아요. 그래서 메탄을 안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질소화합물이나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이 획기적으로 낮은 거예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거죠. 공해 유발 산업의 공해 유발 종목이었는데 작년부터 갑자기 친환경 이 제품을 만들면서 친환경 주로 속해진 거죠.
뭐지?
차트적으로 좀 설명해드리면 코스피, 코스닥 상장한 전체 종목 일봉, 주봉, 연봉까지 다 검토했는데 와, 1등.
네. 이해가요?
얘가 최고예요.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작년 한 해 동안 조정을 받고 이제 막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는 힘이 달라요. 작년 한 해 조정을 받고 로봇주만큼 최근에 급등했습니다.
단발성 급등 아니고 추세 전환을 알리는 힌트가 더 있어요?
이거는 절대로 단발성이 아니에요. 힌트가 있어요.
어떤 거요?
울산에 있고 현대그룹인 이 회사에 제가 12년간 다녔어요.
아니, 많은 시청자분들은 모르시잖아요.
야, 이거 진짜 최고의 힌트인 것 같아요. <laughs>
안인환 교수님의 지인분들은 고수외전 시청자 게시판에 좀 이렇게 힌트를 좀.
이게 현대그룹에서 어떤 거를 특화해가지고 막 만드는 회사예요. 알 것 같나요?
<laughs>
제가 뭘 하나 실수한 것 같아요.
건드리지 말아야 될 그것을 건드린 것 같은데?
미끼를 던져버렸고 그건 물어버렸어요.
아, 이거 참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의 계좌를 든든하게 해줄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샵 5930으로 문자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안인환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최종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